다들 어니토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어니토 다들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우, 일로 되게 잘 뽑았던데. 아누비스 해가지고
A few moments later.
가 어벤져 니토크리스인데, 근데 제가 알기로는 두 번째 상시 어벤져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좀 다르게 공략 이렇게 영상을 찍어주시는 분들의 설명을 따르면은 성능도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일로도 괜찮은 것 같다 해서 커브가 18개 있네요 대신에. 그러면은 이거 될 것 같기도 한데 확정까지도 어쨌거나 가능하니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시작은 가볍게 10연으로 가볼게요. 모르겠다. 헷갈리네. 가봐! 일단 330. 아, 확정 안 되잖아. 뭐야? 시작부터 무지개 하나? 예, 시작이 좋아. 뭐야? 아이씨, 설렜잖아. 예장 사라져. 자, 아! 오! 오! 서번트냐? 오, 이거는 뭔가 떴어. 예장? 어쌔신 빠지금칸데? 뭐지? 5성 픽돌이면은 진짜 <laughs> 아! 스테노. 자! 또! 또! 아! 어? 이게 원래 그 부계 중에서 부계였다 보니까 제가 1고 계정을 3개를 가지고 있었어요. 본계, <laughs> 부계 1, 부계 2였는데 이게 아마 부계 2인가 그럴 거예요.
女神を限界 さ せようだなんて。
<laughs> 그래서 그런지 없는 게 많아서 좀 약간 헷갈리는 게 없지 않아 있는데, 자, 세 번의 연차를 진행을 하고서는 톱으로 넘어갈게요. 솔직히 말하면서 이 계정을 키우지는 않지만 갖고는 싶어요. <laughs> 모아놓는 용이죠. 이제 제가 이제 집에 보면은 장식장에 피규어를 모아두는 것처럼 계정에다가 <laughs> 서번트를 모아두는 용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부계를. 아! 자, 동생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 번 중 한 번은 동생. 자! 여기서 끝내자. 어차피 또 나올 거 많잖아, 우리. 원만한 합의를 위해. 서번트? 아니야. <laughs> 아, 뭐야? 아, 예장 그만 튀어나와. 예씨!
예장왕이 좀.
아, 느려.
まだ見ていくかい？
자, 호부에서도 슬슬 뭐가 나와줄 때가 되긴 했지. 칸은 어쌔신이었고 중요한 건 그렇지만 어벤져가 나와야 돼. 와, 일로 뭐야? 아, 1인이어서 아니야? 아, 1이어서? 오우, 예쁘다. 다음 저 예장 나오면 한국에선 뽑는다. <laughs> 아, 아니 이 5성 예장이 뭐냐고요, 호부에서. 아, 이 확률로 서번트나 좀 튀어나와봐. 아, 진짜 짜증나네. 치욕스럽다, 예장왕. 자, 어벤져? 는 개뿔. 히드라 대거. 이제 두 장이 나오겠죠? 뭐야? 왜 두 장 안 나와? 아, 그렇지. 아, 내가 18장 있었지. 아, 이거 참. 자! 어벤져는 개뿔. 아, 제발! 제발, 설날이잖아요. 설날 좀 기분 좋게 갑시다. 이거 서번트냐? 어벤져! 어벤져! 나왔다! 아, 일로 너무 예뻐. 진짜 니토크리스도 이제 제가 최애까지는 아니어도 애정하는 캐릭터 중 하나인데 너무 기쁜 것 같아요. 다음에는 어벤져 마리가 있었나 지금? 마리 앙투아네트도 어벤져로 나와줬으면 좋겠네. 근데 보고 영상이 진짜 연출도 그렇고 1러가 되게 예쁘게 잘 나왔어요. 다만 이제 앞으로 이게 상시다 보니까 가끔 픽돌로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건데, 마도 원소 아니야?
ニトクリスである。こたびは断罪のファラオとして、冥府神アヌビスの代行者として、そして砂漠の夜の風として、お前の力となりましょう。
살짝
我 が同盟者、
탈색되고 이렇게 이러니까 솔로몬 같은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데.
契約者、頭を垂れなさい。
<laughs> 솔로몬 그 이제 게티아 같은 느낌도 없잖아 있기는 한데, 네, 하여튼 되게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せいぜい手厚く遇する ように。良い ですね。
그래서 이 어벤져 캐릭터는 이런 게 좀 매력인 것 같아요, 저는. 하여튼 이게 상시다 보니까 나중에 다른 거 하다가 픽돌로 이제 어벤져 니토크리스 나올 수도 있긴 할 텐데, 근데 저는 어벤져 니토크리스 나오면 성능도 뭐 나쁘지 않고 준수하고 하니까 막 엄청 뒷바까지는 아닐 것 같긴 한데, 아, 한 번 더 해볼까? 보이? 자, 4번 하면 불길하니까 5번 하겠습니다. 네, 한번 짓거려 봤고요. <laughs> 그냥 한 번만 더 해보고서는 19도 이제 가챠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보이를 노려보자! 가자, 보이! 보이까지 가능해 보여, 이건. 자! 아, 예장. 자, 하나 더 있겠지? 서번트겠지? 아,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 진짜. 아! 이러지 마. 아, 5성 예장. 또야, 저거. 아, 예장만 튀어나오는데? 도르마무? 아, 제발, 서번트! 아! 오! 오! 야, 이거 뭐냐? 야, 사성이상 예장 5개, 어벤져 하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No! 아, 필요 없어.
汝がマスターか。よろしく頼む。
한 거에도 없었던 것 같은데. <laughs> 있지. 자, 오늘 이제 저희 한국의 이제 대표적인 명절 설날입니다. 가족분들하고도 최대한 또 이제 오랫동안 이제 시간 보낼 수가 있잖아요. 다들 이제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방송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